알러지일까? 빨간데?
알러지가 하루 있다가도 나타난다고 하긴 하는데 이상하게.
두부 알러지일까? 계란 알러지일까? 두부이지 않을까? 아까는 이랬었어? 지금 막 이러는 것 같은데? 내가 이제 봤을까? 머리카락 묶을 때 괜찮았는데? 봐봐. 머리카락 묶을 땐 괜찮았거든?
어, 벌써 다 먹었네. 손도 가까이 있는데?
봐봐. 그치? 머리 묶을 땐 이런 느낌 없었거든?
음. 이렇게.
그 두부 조금 먹었다. 근데 우리가 그거 했잖아. 삶아서.
그런다고 해서 알러지가 오는 건 아니지.
아, 그럴까? 물어봐야겠다.
알러지는 뭐 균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니까.
응. 아빠가 손톱을 깎아주고 있어요.
우성아 잠깐만. 우성아 잠깐만. 벌써 다 먹어버렸네. 한,
아, 다 먹었다! 아주, 아주, 아주 냉큼 줘버리는데?
아이고, 한, 한 손은 못 깎았는데.
응, 아주 줘버리는데? 어, 그래, 갖고 놀자. 엄마 더 줘?
배고픈가 봐.
그럼 더 줄까?
더 있을 거구만. 한 사십 있어야 되나?
뭐라고 한다.